우리 회사의 대표적인 여행 브랜드는 함께놀자 도심투어입니다. 함께 여행하는 모두가 친구가 되어 도심 속에서 여행하자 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서울 도심 지역에 30개의 여행 코스를 개발했고 여행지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사진과 이름, 그리고 여행 코스와 코스 내 볼거리, 놀거리, 먹거리 정보를 카드와 지도에 담은 서울 여행 카드를 제작하였습니다. 카드를 하나씩 살펴보며 먼저 놀러가고 싶은 곳을 정하고 카드 내 정보를 이용해 여행 계획을 세우고 신나게 놀고 와서는 지도에 스티커도 붙이고 여행 노트에 무엇을 보았는지, 누구와 함께 갔는지, 뭐가 가장 기억에 남는지를 기록하고 사진이나 그림과 함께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서울 여행 컬러링북을 색칠하며 여행의 기억을 추억으로 남길 수 있도록 하는 전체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투어 상품은 서울 여행카드를 활용하여 부모님과 활동지원사 선생님과 함께 개별로 여행하셔도 좋고요. 한낮의 햇살에 함께 놀자 선생님과 함께하는 여행 상품은 주중에는 주로 단체가 신청하여 여행하고 있고요. 주말에는 발달장애인 개인이나 그룹이 신청하여 매월 1회씩 정기적으로 여행하는 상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행지는 개발된 여행 코스 외에도 서울에서 벌어지는 전시, 문화, 이벤트, 공연, 축제 등 다양한 장소를 찾아다니며 도심 속에서 함께 놀며 여행하는 상품입니다. 일상이 여행이 되는 순간 한낮의 햇살과 함께하세요.